자, 일단 스웨덴 선수가 원했었던 중반전은 넘어가고 있는 양상입니다.
네. 보통 무난하게 장기전을 가게 되면 그래도 잔스터 선수가 한 세트 이상은 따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은 해봤었는데 그래도 원하는 대로 됐습니다.
네. 네.
물론 추가적인 멀티 타이밍은 굉장히 늦어요.
네.
네, 하지만 아직 경기가 끝났다는 것은 아닙니다.
자, 하지만 그 틈을 타서 아래쪽으로 남하하기 시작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
네, 살짝 겁죽입니다.
네.
주성욱 선수도 거신이 전부 다 잡혀버렸기 때문에 지금은 싸워봤자 토스에게 전혀 좋은 싸움은 아니거든요.
네. 네. 자, 그러면서 거대 둥지탑으로 옮겨가기 시작하고 있는 잔스타 선수입니다.
살모사가 아니라 오히려 무리군주 쪽으로 테크를 선회하는 듯한 모습이네요.
네.
근데 무리군주 운영이라는 게 쉽지만은 않은데 그래도 잔스터 선수가 군락 운영에 정말 남다른 자신감이 있다면, 네, 주성욱 선수가 거대 둥지탑을 못 본 상태라면 기습적인 무리군주 한 타이밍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아직 모르고 있죠.
네, 빈칸으로 남아있는 것을, 예.
네, 확인을 해야 돼요. 거대 둥지탑을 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불사조 좌회전?
네, 안 가는데요.
불사조. 좌회전!
오!
좌회전!
야!
좌회전!
봤습니다.
예.
이러면 미리미리 폭풍함을 지어줄 수도 있겠고, 잔스터 입장에서는 걸렸잖아요.
네. 예.
그러면 그냥 보여준 상태에서 무리군주를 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테크를 다른 쪽으로 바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른 쪽으로 선회.
예, 선해야 돼요.
그렇죠.
이럴 때는.
어차피 다 들켜버렸는데, 뭐.
네.
자, 기사단 기록 보관소를 올려주기 시작하고 있는 주성욱 선수입니다.
인구수가 200이 찼기 때문에 잔스터 선수도 한 번쯤은 바꿔주긴 해야 됩니다.
네.
쓸데없이 저글링과 바퀴가 너무 많거든요.
네.
바꿔야 돼요, 한 번쯤.
자, 무리군주.
네. 그래도 거대 둥지탑이 거의 다 완성이 되는 타이밍에 걸렸기 때문에 선회하는 것보다 한 타이밍 찌르는 게 맞다 라고, 예, 생각을 한 것 같네요.
일단 가자. 네, 거기에 맞서서 함대 신호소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주성욱 선수. 자, 무리군주 등장.
네, 무리군주는 떴지만 상대방의 폭풍함이 없기 때문에 소모전 위주로 경기를 할 생각이 있어 보입니다, 잔스터.
네. 자, 저글링과 함께 공생충까지 한꺼번에, 예.
네, 문제는 공허를 못 잡아요.
네.
추적자하고 거신은 사라질 수 있는데 공허를 잡을 만한 유닛이 여왕밖에 없거든요.
네. 공호 포격기의 공격력에 의해서 하나씩 둘씩 격추되고 있는 무리군주.
자, 밑에 쪽.
그리고, 예.
자, 여왕이 지금 받쳐주고 있나요?
네, 여왕이 여기서 전투에 가담해서 불사조를 실어주고 있는데요.
야! 네, 여왕이 생각보다 많았네요. 네, 저는 눈에 보이는 여왕의 숫자만 놓고 봤을 때는 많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허를 상대할 만한 여왕의 숫자가 충분했었습니다.
예. 네. 네. 자, 그래서 다시 계속해서 공격을 퍼붓기 시작하고 있는 잔스타 선수입니다.
네, 그래도 저그 입장에서 팔가스를 돌리지 않은 선에서 왔기 때문에 이게 수비만 되면은 주성욱 선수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일단은 진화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뒤를 쫓아서 하나씩 하나씩 계속해서 알뜰하게 챙겨 먹고 있는 주성욱 선수.
네. 그래도 진짜 위험한 타이밍이었고요.
예.
주성욱 선수가 무리하게 내려가는 것보다는 안전하게 멀티를 돌려주면서 상대방이 그다지 부유하지 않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네. 자, 일단은 한 턴 소모가 됐었고요. 두 선수 모두 다.
네, 어차피 주성욱 선수도 추가적인 멀티를 건설한 상태에서 막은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러면 굳이 내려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병력 숫자는 69 대 84, 95. 현재 스웨덴의 잔스터 선수가 더 많은 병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병력은 많지만 보통 일벌레 숫자는 70기 이상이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런데
하지만 경기 시작한 지 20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팔가스가 제때 안 돌아가고 있어요.
65, 1벌레.
네, 그만큼 잔스터는 올인입니다.
네.
승부를 볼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 말하자면 생산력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건데 다시 한번 공격을 퍼붓기 시작하고 있는 스웨덴의 잔스터. 하지만 바로 돌아서서 광전사는 광전사대로 히드라와 맞상대하고 있고, 자, 추적자가 가담되기 시작합니다.
아, 거신을 떨군 플레이는 상당히 좋았는데, 자, 그래도 히드라가 있는 상태에서 네, 타락까지 뿌려주고요.
네. 예. 불멸자 전투에 가담.
아, 근데 저글링이 너무나 빨리 녹은 상태이기 때문에 녹은 잔스터가 거신은 떨궜지만 오히려 지상병력에서 밀려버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두 선수 모두 다 확장에 뭐 내상을 심각하게 입은 것은 아닙니다만.
네. 근데 코어 유닛, 정말 중요한 유닛들이 양 선수 모두 무너진 상황인데, 이럴 때일수록 잔스터 선수가 그렇죠, 그냥 보통 히드라와 바퀴 이런 걸로 승부를 볼 것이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고급 테크 유닛을 준비를 하면서 더욱더 묵직하게 들어가야지 더 이상의 잽은 안 됩니다.
네. 네. 네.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러면서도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선수들이죠. 견제를 떠나는 제스트 주성욱 선수 구석부터 자, 일단은 간만 봐도 위협 비역만 해도 반응을 보이고 있는 잔스터 선수입니다.
주성욱 선수. 거기에 현재 주성욱 선수는 저 차원 분광기로 이렇다 할 견제는 못했지만 상대방이 팔가스가 안 돌아가고 있고 추가적인 멀티가 없다는 것을 확인을 했잖아요.
예. 네.
이러면 급할 것이 없습니다.
네, 심리적인 압박과 정보까지 모두 다 체득해가고 있는 제스트 주성욱 선수입니다.
오히려 먼저 들어와야 되는 것은 이제 잔스터 선수가 될 텐데 모선이 준비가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감시군주가 없다면 눈이 멀기 때문에 저그 입장으로서 잔스터는 모선이 뜨기 전 타이밍을 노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슬쩍슬쩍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모선.
네. 자, 근데 무리군주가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자, 다시 한번. 네.
네, 무리군주가 보통 지상병을 좀 많이 제거한 상태에서 저글링과 히드라 여왕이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무리군주가 많은 것도 아니고 저글링 히드라가 많은 것도 아니라서 약간 병력이 좀 어중간해졌습니다.
예.
잔스터.
그 사이에 모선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고요.
네, 불행 중 다행인 것은 폭풍함이 없기 때문에 무리군주를 그렇게까지 조급하게 쓸 이유는 없거든요.
네. 네. 자, 계속해서 멀티 지역에 노크를 하고 있는 잔스터입니다.
자, 좋은 자리는 잔스터가 쥐고 있습니다.
네.
소수 유닛만 이동해서 주성욱 선수가 추가적인 멀티를 견제를 해주고 점막에 싸워야 되는데, 자, 잔스터 반응해야죠.
자, 점막 살짝 걸쳐서 교전이 벌어졌고요.
네, 그리고 감시군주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감시군주가 끊겨버리면 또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아직까지 감시군주 살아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뒤로 좀 빼놓고 있는 잔스터.
근데 감시군주가 있어도 이게 주성욱 선수의 병력의 화력이 확실히 좀 가난한 잔스터 선수를 압도해버리네요.
예. 네. 자, 물량 대 물량 싸움에서 조금씩 조금씩 기울고 있는 잔스터입니다.
네, 확실히 주성욱 선수의 좀 단단한 수비의 힘, 이런 것들로 통해서 두 번째 경기 또한 잔스터 선수가 좀 많이 어려워졌네요.
예. 물론 지금 현재 병력 숫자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지금 카운터 올라가시는 거 보이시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감염충이 미리 나와 있었거든요?
네.
아니면 감염충을 동반해서 같이 들어갔으면 이 정도의 대패는 안 나왔을 텐데, 네, 주성욱 선수를 상대하다 보니까 약간 좀 병력의 운용에 약간 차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디 갔었죠? 네. 여기 있는데. 예. 마나나 이런 건 알은 꽉 찼을 것 같은데 전투에 가담하지 않았던 감염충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적어도 뭐 진견이라도 걸어주게 된다면은, 예, 전투에 큰 도움이 됐을 텐데 그마저도 안 됐죠.
네. 그렇죠. 그리고 여전히 일꾼 숫자는 더 앞서가고 있는 프로토스 주성욱 선수 72, 그리고 잔스터 선수는 65입니다.
네. 원래 잔스터 선수의 경기를 보면 이 정도로 조급하게 경기 운용을 하진 않습니다.
네.
하지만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내가 장기전에 자신은 있지만 그래도 주성욱한테는 안 될 것이다라는 그런 불안감 때문에 약간 좀 경기를 들이댄다고 하죠. 네, 좀 그런 양상이 전개가 되고 있네요.
그렇죠. 불필요한 위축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잔스터, 스웨덴의 잔스터 선수의 모습이었는데요.
네.
자, 이제서야 감염충의 모습 드러냈고 이제 수비 대형입니다. 주성욱 선수가 지금 뭐 견제 떠난 것 말고 전면전 압박은 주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원래 차원 분광기 견제가 동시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할 필요가 없다.
네. 네.
네, 라고 주성욱 선수가 생각을 한 것 같고요.
이번 라운드, 이번 세트의 컨셉은 수비하다가 그냥 계속 배불려 나가고 제풀에 쓰러지게 해주겠다는 건가요?
네. 저그가 가난하니까, 네, 단순히 무리군주의 상성 유닛인 폭풍함이나 뭐 나아가서는 공허 포격기가 없어도 단순히 지상병력의 힘만으로, 네, 저 무리군주 체제를 상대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인데 확실히 주성욱 선수의 교전 집중력, 생산력 이런 것들이 자한 선수보다 좀 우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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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등장합니다. 잠시 후에 폭풍함.
네, 거의 쐐기타죠.
네.
거기에 견제까지.
다시 한번 견제. 자, 일단은 뭐 아래쪽에 멀티를 계속해서 먹긴 하는데, 자, 멀티가 많아졌다는 것은 그만큼 방어해야 될 공간이 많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무리군주라는 유닛이 폭풍함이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셉니다.
네.
하지만 폭풍함이 등장하는 그 순간부터 사거리 싸움 때문에 그리고 거대 유닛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서 무리군주는 거의 힘을 못 쓰거든요.
그렇죠. 네. 자, 여기도 취소가 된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양쪽으로 양방향 견제를 살짝 들어갔던 모습의 주성욱 선수.
네, 이것도 아주 영리하게 가시촉수의 범위 밖에서 차원분광기 견제를 해주고요.
네. 네.
이거 깨질지도 모르겠는데요. 일단은 무리군주가 와서, 자자자자자, 부화장, 부화장, 부화장!
네, 깨질 수 있겠는데요? 아,
아, 광전사 4마리가!
네. 할 일 다 했죠?
아, 그럼요.
네, 광물은 없지만, 네, 자한스 선수가 좀 가스 욕심도 나중에 또 낼 수도 있는 거라서 지금 물론 많긴 합니다만, 이런 식의 지속적인 견제에 의해 좀 이제 다리 힘이 풀려버릴 것만 같은 그런 자한스 선수의 모습입니다.
여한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몇 명은 살아 돌아가고 있어요.
네.
여왕이, 여왕이!
아, 여왕은 네, 힘들죠.
히드라가! 아유, 못 참네요.
차원 분광기를 잡으려면 진균으로 묶건지, 네, 뮤탈로 하던지.
예. 그때 또 안 갔어요. 약올라. 또 안 가고, 거기서 병력을 또 소환합니다.
아,
이거 뭐예요?
그렇습니다. 와.
아, 이러면 진짜 집중하기 힘들죠.
네, 이게 주성욱 선수가 이제 프로리그에서 자주 보여주던, 네, 그런 식의 견제 플레이인데,
예. 그 사이에 주성욱 선수 얼마나 병력이 늘어났나요?
200 거의 꽉 찼죠.
아, 이게 더군다나 폭풍함이, 거기다 집정관까지, 이게 비싼 유닛들만.
네, 황금함대라 불리우는 정말 프로토스의 로망이죠.
예. 네.
거기에 모선까지.
모선까지.
예언자도 뽑고 있었고요.
네.
업그레이드 또한 03 방위업, 그리고 공중공업 1업까지 완료가 됐기 때문에 업그레이드적인 측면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선택권. 아, 이 견제 정말 까다롭게. 그 차원분광기 한 대가.
네. 거기에 글로벌 파이널에서 이 맵은 이승현 선수와의 장기전을 통해 이미 주성욱 선수는 연습이 다 되어 있어요.
네. 자, 그니까 지금 뭐, 하이킥, 로우킥 이런 건 아니지만, 잽!
네.
이런 거에 지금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로우킥 데미지를 입고 있는 상황.
추적자는 뭐 죽어도 전혀 아쉬울 것이 없는 주성욱 선수. 어차피 잡혀버리면 더 좋은 걸로, 네?
다른 걸로, 그럼요.
더 나은 걸로 바꾸면 되니까.
바꿔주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정말 네, 일을 해야 되거든요, 일벌레는.
자, 또 광전사 이렇게. 미칠 지경이죠, 진짜. 네. 아, 일 좀 합시다, 좀!
네.
이런데, 와가지고 막, 행패를 부리고 있습니다.
팽패를 부리고,
바퀴가 와서 그래서.
아, 자원도 이제 누적 자원이
아, 또 여기는 또, 아, 진짜.
광물이 없어도 그냥 부화장을 깨주는 것만으로도 저그라는 종족은 부화장에서 병력이 나오잖아요.
예. 네.
하지만 어찌할 수가 없는, 도저히 방법이 안 나오는 현재 상황이네요.
아, 보세요. 이게 혈압이 오르는 게, 차라리 와서 다 깨든지, 전병력 와서. 그게 아니라, 추적자 조금, 광전사 조금 와가지고, 지금 이거 완전히 사람의 전의를, 멘탈을 나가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전이 상실.
예.
아, 안 쌓입니다, 자원이.
자원은 지금 주성욱 선수는 반면에 떵떵거리고 있고.
네. 3천 가까이 쌓였죠.
와.
거기에 11시, 11시 뒷마당.
야, 진짜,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네, 11시 앞마당, 11시 뒷마당 다 먹었습니다.
모선도 있는데 안 움직여요.
네.
아, 그러니까, 재밌나봐요, 지금 주성욱 선수는. 이렇게 보내면서 상대가 당황하는 것을 보고 좀 즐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 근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3세트가 또 있잖아요.
자, 그렇습니다. 뭐 상대방을 완전 나에게 더 이상 상대할 수 없게끔, 날 이길 만한 생각이 못 들게끔, 안 들게끔.
예. 예. 그러니까, 주성욱 선수에 대한 공포, 공주, 공주병.
네. 네, 공주병?
예. 이 생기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laughs> 네, 그렇죠. 자, 거의 마지막 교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선은 떨궜지만 남아있는 잉여병력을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네. 자, 쭉쭉쭉 줄어들고 있는, 잔스터 선수의 싸울 수 있는 병력 GG!
네, GG!
결국 이렇게 해서 주성욱 선수, 대한민국 주성욱 선수는, 지금 5전 3선승제에서 일단 2승을 따냈고요. 그리고 거기까지 11연승을, 즉, 이 주성욱 선수에게 아제르바이잔 바쿠는 굉장히 기분 좋은 곳으로 기억이 아직까지 되고 있습니다.
네, 뭐 경기력이 거의 압도적이었죠. 네, 처음 수비도 잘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여왕이 잡혀버리면서 잔스터 선수가 거의 이제 올인 위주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밖에 없었고요.
예. 예. 네.
뭐 워낙 주성욱 선수 잘하다 보니까 좀 이런 경기가 나오지 않나 싶네요.